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Merry Christmas. 어, 오토자 여러분, Merry Christmas입니다. 이부 저녁 늦은 시간이지만 어, 이 조용한 찬송 이면서 영어 버전으로 s is i l e t n t l t h i l t i n n i g h t 가 i 왔습니다. channel. This is a channel. t 에 i s is a c h a n 가 e l This is a channel. 지만 성악전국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찬송을 할 때는 성악보증이 좀 어렵습니다 그러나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저희 한번 같이 불러보시고요 성악 네. i 백구장 캐롤성대 백구장 찬송가에 있는 걸로 알아요. 4절까지. 자, 우리는 영어버전으로 한번 이 보기에도 한번 배워보시고 또한 번쯤은 음, 아영어버전에서 이렇게 찬송가에 음, 해석이 된 것처럼 되어 있구나. 또 아시게 될 거예요. 자, 한번 해보시게요. 1절부터 4절까지 됐습니다. 1절입니다. Siren night, holy night. 자앞으로 보시면 siren night, holy night 똑같습니다. 그러면 night는 정이 분음표면 세박입니다. 끝에가 다 똑같습니다. a l w a s gold, always white. 이게 다. 저희 불부 세방이니까 살짝 사뿐히 눈이 와서 사뿐히 내려앉는 것처럼 발음도 그렇게 해서 펼쳐주세요. 그래서 사이렌 사이렌입니다. 자 앞으로 보시면 전팔문을 따다단다다 그러니까 이 팔문편을 좀 약하게 해주셨습니다. 사이렌 나이트 호 보시면 똑같습니다. Oh is cold. 프로 세 박. 여기서 에 무음이죠. Cold. Oh is w h i 이렇게 다 펼쳐집니다. night b r 이렇게 사창조까지고요밤 걸어 호흡을 잘 하셔야 되기 때문에 어, 뒤에 끝에를 잘 하려면 여기서 살짝 쉬어좋고 대신분은 끝까지 하십시오. 그래서 round young b i r d in modern joy, t 이렇게 다 Round young b i r d in 트 마드레인 차일 그 아마 불신 마들니까 동정녀 마리아를 말씀하시는 거라고 생각해요 저 멀리 보이는 동정녀 마리아와 에런 차일 아이 이제 태어날 예수 어, 그리스도 구세주를 이야기 하시는 것 같아요 주 예수님을 그래서 롱 영이라는 단어로 좀 생소하실 수 있어요 저곳에 저 멀리 long young birds in mother and joy. 부드럽고 온화해요 홀린 펜속 쉬고 텐더랜 멀 제가 텐더란 단어할때 팔물 릎기 때문에 부드럽고 짧고 약하게 합니다 So, did 비, 그러니까 아니라 비, sleeping, heavenly. 여기서 비다피니여기 저는 살짝 쉽니다. 피스를 피스. 길게 하기 위해서 피 이제 제자. r i g h t side, 이렇게 다쫙 펼쳐주는 나이 r i 이렇게 아마 그렇게 운율도 맞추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그런 라임을 그래서 s h e p h e r d q u a i e s a t t h e side, 목자들이 그 a t t h e side, 광경을 보고 뭔가 전율을 느끼네요 고요한 밤걸주시니까 목자들이 그러니까

파, 하늘에서부터 조 멀리 하리에서부터 흘러나온대요 a l l e l u j a h Hallelujah. h a l l e l l l e l u e a h h a l l e l u e a h h a l h e 글로리 스트림 프 a 헤드노버 그래서 스트림 프롬에서 살짝 호흡을 하 주셨습니다 Glory I interpret y a v e n l y h o y e t I a I not, am n 합니다 a am not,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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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헨니 호스팅 호스트란 말이죠. 호스팅 숨을 살짝 쉬어.

Son of God 하나님의 아들이 태어나셨어요. 어떻게? 아주 순수한 사랑의 빛으로 Love is pure 여기서 Love 에서 S 발음 저의 o p p o s 가 있어야 됩니다. Love is pure 여기 Love 있으니까 Love is pure light. 자, Son of God love. 지금 3절입니다. 모든 노래의, 모든 노래의 처음에는 싸인 날 홀인 날 나옵니다. 다시 한번 싸인 날홀이날 3절. 3절. Holding face, 그 당신의 그 거룩한 얼굴에서 눈부신 광채를 발합니다. r a d i u 빛난다 이런 거잖아요. 어, 광채를 발합니다. 어디서 주 예수의 얼굴에서 r a d i u 여기서 보면 따다다 나오죠. r a d i u beams from 살짝 쓰시고. 여기서는 이이라는은은이 사람은 이죠람은이 Holy Face입니다. 이 사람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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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사 e a d 사람은 이사 we the dawn of thee m n g c e s 스페이 잘못 나왔습니다. with 입니다 W I T H 발음이 다러분들 이상한 이상한 단어가 되어 있잖아요. <laughs> we the lord of thee the n o r d of r e redeem인데 여기서 2가 이렇게 걸쳐져 있습니다 Don't worry Deeming grace g r a c e Grace입니다 다시 한번 With the d o n worry Deeming grace Deeming이라는 단어는 뭔가 결정을 보충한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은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을다 계속하셔서 은혜의 세력과 함께 나타나셨다 이거죠 with the dawn of with me, the redeeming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가 조금 <laughs> 생소하실 거예요 with the redeeming 꼭 발음 처리하지 마시고 with the, with t h e 다 w t h e d o r m